자, 속기보다는 네, 시간 좀 넉넉하게 낫죠. 근데 뭐 소, 속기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자, 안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단이신데요. 저도 십 초 장기 있었으면 좋겠어요. 카장에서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십 초 장기. 자, 역시나 방송을 많이 보는 분들은 정형 포진을 대부분 선호를 하세요. 방송을 많이 보시면은 이 정도까지는 뭐 기본으로 다 귀마 나오는 것까지도 뭐 거의 대부분 다 평범하게 두시는데, 그 이후부터 이제 초반 포진을 어느 정도 깊게 아느냐 그거거든요. 정형 포진은 사실 초한테 공격권이 있기 때문에 초에서 어떻게 두냐에 따라서 한에서 맞춰서 둬야 돼요. 자, 사를 올렸다는 거는 양사등도 가능하죠. 자, 올린다, 간다. 양사등 할 것 같아요, 느낌이. 안궁도 요즘 많이 두긴 해요. 사실은 프로기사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두는 포진은 안궁하는 수입니다. 요즘에는 양사등보다는. 안궁이 좀 더 수비적이고 양사등은 그래도 이제 차를 초반에 빨리 쓴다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이긴 한데, 아, 이렇게 두는 거는 거의 운영이거든요. 운영으로 두는 거라서 이게 단단하긴 한데 수읽기를 바탕으로 운영해서 짜고 두는 포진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게 있냐면은 초반에 발빠르게 두는 거는 자기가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이제 연구한 게 있으면은 그것대로 이득 보기가 쉽거든요. 근데 이 포진은 어떻게 보면 운영형이라서 초반에 연구해서 득 보는 게 별로 없어요. 물론 이제 이 포진을 많이 더 보면은 장점을 잘 알 수도 있지만은, 뭐 예를 들어 양차합세다 그러면 되게 그거에 대해서 연구하면 초반에 졸 하나 먹고 둔다든지 양득을 한다든지 그런 실질적인 이득이 보장이 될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중후반까지 길게 장기적으로 운영하는 거죠. 자, 안궁 포 분할하고 포 분할하고 일 선 삼 선 하고, 아, 여기, 자, 여기를 때리면서 공격의 포문을 여네요. 자, 이거 한번 중요한 장면인데, 자, 이쪽이 걸려 있는데 저는 대차, 대차도 가능하죠. 네, 대차도 갈 수 있고, 주겠습니다. 주고 반대쪽 털러 가죠. 아, 먼저 분할한다?
좋은 수가 없나요, 어디? 왠지 대차하거나 찌르는 건 싫은 것 같아요. 뭐 그렇게도 되긴 하는데 그냥 양포분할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한 칸 넘기면은 갈 자리 이 자리밖에 없는데 다시 나가면은 이거 이거 걸리는데, 자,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가고 지킬 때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자, 여기가 똑같은 것 같은데요. 함정을 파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잘 둬야 되죠. 중요한 순간입니다. 차 걸리고 마 걸렸어요. 이렇게 지키는 거 아니면 이제 이렇게 지키는 건데, 자, 이러면은 여기 양득이 되는 듯 되나요? 예, 삼선으로 지키면 되긴 하는데, 자, 이런 형태가 정말 많이 나오긴 많이 나와요. 이 궁트는 수에서도 차 나와서 여기 양득하고 이쪽으로 포 넘기는 수도 많이 나오고, 지금 같은 경우도 비슷한 상황인데, 예, 그쵸. 이렇게 두는 수가 생각을 해볼 수예요. 지금은 여러분 어떤 수가 좋을까요? 마가 피한다? 마가 피해요? 너무 소극적이죠. 마가 피하는 거는 너무 소극적이야. 창을 먹잖아요. 졸, 졸로 상을 먹기 때문에. 저라면은 얘를 때리겠습니다. 과감하게. 네. 과감하게 두는 거죠, 장기. 이게 뭔 수야 할 거예요, 아마. 이런 게 좀 어떻게 보면 수읽기인데, 이런 거는 차로 포를 먹으면은 또 넘어갑니다. 얘가 차를 먹으면요, 얘가 또 넘어가요, 이 자리를. 예, 이 자리가 기가 막힌 자리라서 움직이면 뒤에 있는 차가 죽습니다, 산길에. 그러면 이제 포가 말을 먹는 수가 있죠. 차가 포를 먹는 수는 성립을 안 해요. 이거는 못 먹고, 포가 말을 먹으면은 포가 다시 이쪽으로 넘는 수가 있어요. 네, 이 자리로. 이 자리로 넘으면은 어찌 되나요? 난리가 날 것 같은데요. 그죠? 아, 그냥 먹었네요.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알면서 먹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너무 손해니까 이걸 안 먹기도 그렇고 뭐 하기도 그렇고. 자, 여길 가면은 움직이면 뒤에 있는 게 터지네. 어째스까이. 참 이게 어찌 보면 초에서 좀 책략을 낸다고 이걸 튼 거거든요. 뭐요? 이게 뭐야? 한 번 더 꼬네? 아, 이 마가 뜨라는 거예요? 마가 뜨면은 차가 이제 상을 먹고 같이 먹고 먹고 하자. 뜰 이유가 있습니까? 뜰 이유가 없는데 이거는? 그죠? 예, 피해야죠.
어차피 어? 와, 이수가 있네. 미쳤다 미쳤다. 야, 대박인데? 생각지도 못했네? 아니, 저의 필사할 수읽기를 이렇게 받아친단 말이에요? 이게 이 단의 수읽기 맞습니까? 방금 소름 돋았어요 진짜. <laughs> 이거 내가 손해네 그럼? <laughs> 야, 미친 수읽기 나왔네요. 기가 막힙니다. 그죠? 이제라도 다시 가면 어떻게 돼요 근데? 이제라도 다시 가면은 이걸 먹나? 먹고. 이제라도 다시 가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제가 잘못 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네? 왼자 아니야. 이거는 이건 지금 얘를 먹기 때문에 영향가가 없어. 이거는 얘가 피하는 거는 말이 안 되고. 에이 몰라. 다시 가자. 와. <laughs> 마치 예상했다는 듯이 부처님 손바닥이다 막 그런 느낌인데요. <laughs> 아, 이거 진짜 사납게 두시네. 화날라고 그러네 갑자기. 이거 지도대우 두다가 버럭하면 안 되는데 이거. <laughs> 화날라고 그러네. 달라고 한다. 모르겠습니다. 이건 절대로 되라해요 지금. 최강으로 두시네요. 타협이 없네 이분. 시청자분인데. 아, 근데 이걸 올렸습니까? 자, 근데 멱이 막혔어요. 이렇게 두면서. 아, 이거는 조금 어떻게 되나요? 자, 이거 포가 어떻게 죽은 거예요? 여기까지 정말 잘 뒀거든요? 이 부분이 진짜 서로 수읽기 진짜 백미였던 것 같아요. 포가 여기 막는 것까지 기가 막혔는데 제가 사실 좀 방심한 측면이 있긴 해요. 저는 무조건 찾아본 줄 알고. 자, 이제는 뭐 지나간 거는 뭐 생각할 필요도 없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문제인데 땡기던지 해야겠죠. 이거는 땡기, 땡겨가지고 일단 상을 제거해야 돼요. 그래야 얘가 자유롭게 움직이지. 포로 말을 때리면은 차가 포를 먹고 먹으면 먹고. 이 장기 진짜 복잡한데요? 이거 스톡피쉬로 한번 돌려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복잡해서. 마가 도망을 가야 될 것 같은데 이제는 차가 말을 먹을 수도 있어요. 이걸 먹으면요, 졸이 먹는데 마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결국에는 이 움직이면은 뒤에 있는, 아, 뒤로 후퇴할 수 있나? 뒤로 후퇴할 수 있, 뒤로 후퇴할 수가 있구나. 아, 안 되네 이거는. 여길 가면은 장군.
야, 제가 사실은 수읽기로 저단장기나 급장기 두면서 움찔하거나 그런 적 거의 없거든요. 이건 진짜 좀 움찔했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자, 마가 뒤로 빠지면은 걸리는데 지키나? 조금 사악한 노림수 하나 봤거든요, 제가. 완전 사악한데 이거? 그대로 좀 될 것 같기도 해요. 만약에 차가 나와서 이 조를 지킨다. 아, 그럴 수도 있나요? 지금 얘가 걸려있으니까 가장 일감은 차가 지키는 거 아닌가요? 그럼 졸때림. 오, 바른세상님. 아, 제가 주문을 외웠거든요? 차 나와라, 차 나와라? 이게 다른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지킬 방법이 없잖아요. 얘가 이탈하면 얘가 죽으니까. 야, 너무 잔인한 거 아닌가 이거? 이쪽을 맞는 수는 있는데 이거는 생각 못했을 것 같아요. 거의 당연한 듯이 이제 지키면 별 탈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을 것 같은데. 자, 여기서는 쓱 쓱 빠지는 게 선수. 통수 플러스 포로차. 아프죠. 아, 냉정하게 그냥 차, 차를 그냥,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골인이라서 이쪽이 좀 털리긴 할 것 같긴 한데, 근데 제가 보니까 비토리님은 기력이 금방 늘 것 같아. 수읽기가 엄청 좋아. 수읽기가 사기예요. 이거 이 단이 아니야. 수읽기가 말도 안 되는 수읽기가 나오는데 계속. 아, 얘 때, 얘 때리는 거 안 되잖아요. 장군이 있어가지고. 오잉 와와와와. <laughs> 차는 어떡하라고요? 수읽기 좋다고 너무 칭찬해드렸나? <laughs> 아, 또 칭찬에 약하시네, 빗돌이님이. 아, 이건 갑자기 싸늘하죠? 제가 칭찬하면 꼭 똥볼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근데 진짜 수읽기가 어, 부분 전 수읽기가 이렇게 예측 못하게 들어오는 건 처음이에요, 진짜. 요거는 힘들죠. 양차 날라가가지고. 약간 좀 태진님이랑 두는 거는 서로 평이하게 양반처럼 뒀다 그러면 이거는 무슨 그냥 뭐 스트리트 파이터예요. 완전 실전 전투예요, 실전 전투. <laughs> 대련이 아니라 이거는 길거리 싸움으로 했어요. 이거는. 네, 잘 뒀습니다. 서로 아주 암수가 장난 아니었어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자, 첫 수부터 한번 보죠.
자, 일단 궁 내리고 저는 양사등 할 줄 알았어요. 양사등 하실 줄 알았는데 그냥 안궁포진하고 차 나온 게 좀 특이점이었어요. 보통은 그냥 하포하고 평범하게 일 선 삼 선 포 분할해서 천천히 두는 포진이거든요, 이거는. 근데 차가 나온 것도 뭐 나쁘진 않아요. 예. 저는 이제 궁을 틀고 여기를 공격을 먼저 포문을 여셨죠. 자, 달려오고 이거를 뭐 대차를 해도 되고 아니면 뭐 조-, 병을 올려도 죽이진 않아요. 예. 살릴 수 있어요, 충분히. 아니면 차로 한 칸 지키는 것도 뭐 가능할 것 같고. 근데 저는 그러니까 반격하는 걸 좋아해요. 이런 거 내주면서 속칭 뒤통수 치는 장기 그런 걸 좀 노렸는데 잘 참았어요. 이것도. 예, 잘 참고 이거를 그냥 한번 먹어볼까요? 먹으면은 여길 갔을 때 이게 상이 중앙에 있는 거랑 없는 거랑 형태가 달라요. 이렇게 가면은 그냥 먹을 수가 있어요. 상이 여기 있으면은 마가 이렇게 뒤로 들어가는 수가 성립을 하거든요. 상이 여기 있다고 가정하면. 근데 지금은 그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가능합니다. 이 형태가 상이 죽는 형태라서. 그럼 이렇게나 아니면은 이렇게 둬야겠죠? 예, 이렇게 해서 버틸 수는 있는데 아무튼 좀 근데 여기가 걸려 있어가지고 지금은 안 되긴 하는구나. 예, 이게 걸려 있어가지고. 자, 이쪽에서 이제 요거는 요것도 있긴 해요. 요것도 있긴 한데 여길 가면은 이렇게 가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먹으면은 먹기 때문에 네, 괜찮은데요. 자, 여기를 먼저 달려갈 수 있어요. 먼저 달려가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피해주면 이건 안 되기 때문에요. 그러면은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수가 뭐 이런 거 때리는 거 가능한가요? 이런 거 때리고 먹고 조금 난해한데 이거 때리는 게 제일 복잡하긴 한데요. 왜냐면은 이 상이 포랑 마 다 잡아주고 있으니까 때리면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이제 이걸 못 먹어도 못 먹죠. 이 마를 먹기 때문에 복잡하긴 하다. 이거 먹으면 같이 먹고. 근데 이건 좀 무리 같고 이렇게 둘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둬서 대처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계속 마가 이, 이걸 먹자고 달려들기 때문에 대차를 하고 그러면 이제 얘는 죽이면서 이걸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이걸 먹고 이런 장기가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둬도 뭐 서로 둘만 하죠. 자, 근데 여기를 지키는 게 제가 볼 때는 저도 이게 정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두고 나서 보니까 초가 좀 어렵더라고요. 여기 때렸을 때 그냥 먹으면 평범하잖아요. 먹으면 평범하니까 여기를 먼저 왔는데 제가 여기서 저도 반발을 했죠. 때리고 먹었을 때 이건 안 먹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이거를 이제 먹으면은 여기 가면은 이제 움직이면 뒤에 있는 게 죽기 때문에 차가 죽는다는 저의 계산인데, 그게 싫어가지고 이걸 때리면은 이게 옆으로 넘어요. 옆으로 넘으면서 이 차도 걸리고 상해에서 여기도 걸리기 때문에 이것도 뭐 막으면 여기가 죽고 이게 사악하죠, 노림수가. 엄청 사악한 수인데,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실전처럼 이제 먹고 먹었을 때 이제 여기 오는 게 제가 생각을 못한 수예요. 전혀 생각을 못했거든요, 이 수는. 지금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은 어떻게 둬야 되나? 그냥 먹을 것 같아요, 이거를. 이거 가도 이건 얘를 먹으니까 이건 안 되고, 이거, 이건 안 되잖아요. 먹으면은 먹고 피하면은 먹겠죠, 당연히? 먹고. 야, 이렇게 두면 내가 지네, 영 점 오 점. 지네요. 어, 이것도 안 좋네. 그러면은 실전처럼 두면 막았을 때가 어, 이게 너무 강력해가지고, 그럼 여기서 다시 왔다 갔다 반복수 했어야 되네. 야, 이게 되게 좋은 수였네. 결국 초가 최선의 수로 두면은 한보다 좀 더 나은 그림이었네요, 이게. 이렇게 버티니까 제가 여기를 잡았어요. 결국 다시 돌아왔어야 되나봐요. 다시 돌아오는 게 맞나봐요. 오랜만에 스톡 소환 한번 해요? 스사범님도 근데 초가 면포가 저렇게 넘나들 것 같아요, 느낌이. 스사범님 오랜만에 자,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씌우고 가고 갈 때 가고 여기서 슬쩍 볼까요? 아, 양득을 안 하고 스톡피쉬는 여기서부터 양득을 안 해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여기서 아예 양득을 안 하고 이 자리를 가네. 양득 하면은 이거는 벌써 이제 강을 건너가는 거예요. 돌이킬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저는 이제 양득을 하고 이수를 둘 것 같은데, 스톡피쉬도 느낌이. 아, 스톡피쉬가 초가 좋다고 하네. 스톡피쉬는 양득을 주네요. 예, 양득 주고 두는데 여길 갔을 때, 아, 여길 갔어도 내가 안 좋네. 아, 이렇게 가니까 한이 좀 좋아졌어요. 자, 때리고, 자, 먹겠습니다. 다시 날라왔을 때, 아, 이게 초가 좀 좋네요. 이렇게 되니까 스톡피쉬도 역시나 이수도요. 이거는 뭐 진짜 진짜 백 점짜리 수. 자, 빠지고 스톡이도 한 칸 빠지네요. 여길 막을, 막을 수밖에 없죠, 이거는. 그 다음에 아, 이렇게 되니까 한이 안 좋아졌어요. 마이너스 일 점 일 포인트 안 좋거든요. 근데 마이너스 일 점 같은 경우는 사람끼리 두면은 왔다 갔다 하는 그 수준인데, 마이너스 일 점이면은 인공지능끼리 했을 때 돌이킬 수 없는 점수 차이예요. 엄청 큰 점수 차이입니다. 이거는 다시 반복수인가? 자, 근데 다시 예를 들어 이렇게 하면은, 아, 이렇게 두네, 이렇게. 이걸 두네요, 이거. 상이 나가서 지키네. 예. 마보다는 상이 난 것 같아. 왜냐면은 보시면은 상은 계속 이거 나중에 차 오면은 상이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나오면서 지키는 게 훨씬 모양새가 낫죠. 나중에 차가 매달아 놓을 수도 없고 상이 나온 수가 훨씬 낫고. 네. 근데 여기서 고등마 나오는 수. 자, 고등마 나오는 거는 어떻게 두나? 야, 이거 엄청 좋구나. 초가 엄청 좋다고 편-, 판단하는데요.
아, 그냥 먹어버리네. 이거 먹으면은, 어, 이거 먹으면 이걸 먹는데? 그죠? 아, 여기서도 지금 초가 되게 좋아요. 이걸 먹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먹고 다 지켜져요, 모양이. 대충 이제 답이 나온 것 같아요. 이거를, 이것까지도 좋다고 스톡피쉬는 얘기를 해요. 제가 달려갔을 때 이거 찌른 수가 이제 얘가 죽으니까 이것만 빼면은 그 전까지는 초가 너무 좋은 장기였어요. 얘가 이렇게 죽어서 그렇지. 여기서도 이제 아까 저 그대로 두면은 이제 이걸 먹어요. 이건 못 먹잖아요? 마가 죽으니까. 마한테 주니까 이걸 먹어야 되는데 이거 먹으면 다 지켜지잖아요. 얘는 다음에 돌아가면 되는 거고, 이렇게 두면은 이제 이렇게 찔러가지고 살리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했으면은 양포가 떠있긴 한데 다 수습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좀 아쉬웠죠. 자, 여기가 죽고, 아, 근데 이게 저의 함정수였는데, 이게 제가 함정 제대로 판 거거든요. 이거 지키기가 참 애매해요. 움직이면은 죽는 거고, 그래서 여기 되게 애매한 것 같아요. 이게 두기가. 이거는 제가 때리는 노림이 있었습니다. 빠지니까 차가 죽을 수밖에 없죠. 차 죽고 나서는 뭐 도리가 없었던 것 같아요. 예, 그 이후에는 아, 이 대국 너무 수읽기가 재밌어가지고 이 단이 맞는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너무 잘 두셨습니다. 네. 자, 이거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